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십오 주, 이십오 주 오 일차고요. 매일매일 태동을 느끼며 임신의 황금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추석 연휴인데요. 오빠랑 아울렛에 갑니다. 아기 옷들도 좀 보고 구경도 좀 하고 그럴 예정입니다.
프리미엄 아울렛에 왔어요. 와, 근데 오늘 주변에 있는 롯데 아울렛도 문을 닫아서 신세계 여기 프리미엄 아울렛의 차가 와, 한 삼십 분 줄 쓴 것 같아요. 겨우겨우 지금 들어와서 한번 가보려 합니다. 오늘 과연 꾸미에 이쁜 옷이 있을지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연락에 화장하고 계신 황지영 산모님, 언제 나오시나요? 언제 나오시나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진짜 겨우 주차했어요, 저희. 연휴에 아울렛이 한다? 오지 마세요.
뭘 오지 마.
집에 계세요. 와, 근데 진짜 차 봐.
너무 많다.
애기 옷은 어디야? 지도를 볼까? 지도에도 사람이 많아요. 아니 근데 문 연 데도 있고 안 연 데도 있네요, 준아.
그렇지?
애기 옷 안 열었으면 어떡해?
에이, 설마 애교 어떻게 안 열겠어. 무조건 열었지.
오늘 저희가 애기 용품점에 그 유모차랑 이런 거 파는 데 가서 직접 보려고 갔거든요. 아까?
<laughs>
효준이가 오늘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까지 갔어요. 근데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도 안 하잖아? 효준아? 그럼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오늘.
그럼 제가 무릎 꿇고 빌게요.
너는 산모의 보호자잖아. 근데 이렇게 막 갔는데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막 힘들게 갔는데 안 하면은 넌 진짜 나 죽고 너 죽고 다 죽는 거야, 오늘.
그래.
알았어?
오케이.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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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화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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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내. 열었어요, 열었어요, 열었어요. 열었습니다, 여러분. 와, 저 진짜 또 시달릴 뻔했어요, 여러분. 아시죠? 남, 남편분들 아시죠? 와, 살았다. 휴.
다행이다.
<laughs> 와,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늘 아무도 안 죽겠다. <laughs> 우와, 열었다!
키즈 불났어. 귀엽다, 그거.
아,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 이거 완전 소켓인데, 이거?
와, 너무 귀엽네? 어, 귀엽다.
어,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어떡해?
잘 봐봐. 오, 이것도 괜찮은데? 고급지다. 오,
오, 이거 좀 귀여운데? 이 모자 봐봐.
오.
좀 갠지나지?
간지나는데?
그지?
이것도 이- 입는 거야? 언제까지 입어, 이거?
이거 약간 큰 거 같은데 이거는 좀, 이거는 십이 month니까 더 작은 사이즈를 달라고 해야겠지? 근데 이거, 이런 건 하나도 없어, 우리가.
아, 그건 그런 거 하나도 없어?
이거는 가운이잖아, 아예.
아, 바로, 바로,
그냥 집에서 편하게 입고 있는 거? 기저귀 갈기도 이렇게 편하고.
그건 있어야겠다.
가운을 하나 사도 괜찮을 것 같고.
그건 있어, 있어야 될 것 같아.
저 모자랑 세트가 없을 것 같아. 귀여워.
근데 육십 퍼센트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잘 봐야지. 그 저런 걸 잘 건져야 돼, 내가 봤을 때.
그러자.
왜냐면 애기 때는 솔직히 막 그 막 그냥 밖에 나가지도 않고 하니까.
이것도 신생아예요?
예, 사이즈가 있어요. 요거 작은 거.
귀여운데?
이런 것도 귀엽네. 여기는 육십 퍼센트나 해요?
예, 이월이에요.
이월 됐으니까 그래도 좋지, 좋지.
어, 좋은데?
애기 거는.
어, 여보 여기서 사자.
그래, 그래, 그래.
이런 것도 은근 고급진데, 여보?
오, 괜찮은데?
탄탄하고?
그러니까 할인이 이렇게 많이 돼요. 지금 만 구천구백 원.
<gasps> 저 사겠다.
아, 이거 만 구천 원이라고요?
저 사자.
예, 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어, 어.
지금 세일해서.
오천구백 원.
모자는요?
모자는 여기.
야, 이건 사야겠다. 솔직히 인정?
응, 저거 사자.
이건 사야 돼. 그럼 되잖아.
모자는 만 이천구백 원.
어.
오, 같이 할래요.
그거 같이 할게요.
오, 저희 이렇게 사기로 했어요. 이거랑 세트 이렇게 수면 조끼인데 밖에 나가서도 입힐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모자랑 이렇게 사기로 했습니다.
아니, 우리는 뭘 사야 될지도 모르고 그냥 이것저것 막 사는 거 아니야? 너무 예비 엄마 아빠가 너무 허접한 거 아니야?
우리 너무 지식이 없어.
너무 지식이 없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걸, 그걸 아예 모르네. 오늘 내가 공부 좀 해야겠는데.
속싸개는 어디 사는 건데?
속상에 다 팔지. 물어보면 되지.
우리 너무 답이 없나 봐. 그 속싸개도 파나요?
예. 이런 거 있고요.
네.
비싸게. 요런 것도 있고요. 요거는 면 팔십 수. 요거는 그냥 면. 요거는 면 백 수.
아, 백수가 더 비싼 거죠?
예.
이거는 몇 개 필요해요? 거의?
요런 거는 보통 뭐 한 몇 장씩 필요해요. 두세 장씩은 있어야 돼요.
아, 어.
안녕히 계세요. 완전 많이 봤어요.
짜잔.
사장님이 많은 정보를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부족해서 어떡해.
많이 부족하지. 하지만 이제부터 알아가는 거죠.
이제부터 공부해야 돼.
어.
아무튼 저희 쇼핑 너무 잘했고요. 알차게 쇼핑했고요.
십만 원에 딱 티 하나 더 건진 것 같아. 맞지?
나 그지? 백화점에 샀으면은 어, 세 개밖에 못 살 거야. 여기서 네 개 산 거지. 그지?
그렇지.
아주 잘 샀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밥 먹으러 가볼게요. 짜잔! 간장게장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임신하고 간장게장 혹시 탈날까봐 한 번도 안 먹었는데 오늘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오, 맛있겠는데.
와, 간장이 진짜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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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이거.
솥밥이네. 이렇게 바로 이렇게 지어주십니다. 잘 섞어 섞어.
꾸미야, 지영이를 위해. 우, 밥 냄새. 우.
와, 진짜 맛있다. 음.
다, 다 먹다 주고?
음. 아니, 살이.
맛있다.
어.
맛있다.
안 짜지?
먹어봐.
음.
어때? 싱거워?
진짜 간이 딱 됐어.
어?
너무 맛있다.
<laughs> 뭐라고 한 거야 방금? 욕했지? 맛있게 드세요.
와.
계란 이렇게 넣어 비벼?
어. 이거 먹어.
와, 난리 났다.
이거, 이거 어떻게 안 흘릴 거냐?
진짜 맛있는데?
왜?
너무 맛있어, 오빠. 오빠 이렇게 잘 먹는 거 오랜만에 보는데? 우리 효준이 얼굴 한번 봐주실래?
네? 묻었어? 보이지 않는다고? 영수증 리뷰 해도 돼요? 아, 네. 저희 이거 할게요.
밥 없는데?
넘어가. 어?
밥이 없는데? 공깃밥 하나에?
공깃밥 하나 더 할까?
사장님 공깃밥 하나 더 돼요?
공깃밥 하나. <laughs> 네.
네, 저희 주간의 햇반요.
리뷰 이벤트로 받은 양념 새우인데요. 오빠가 먹어본대요. 손으로 먹어 왜? 어때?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어, 입맛이 막 도는데? 아니, 막 간장을 퍼먹어, 왜 이래. 너무 맛있었다.
불태운 것 같아, 그치?
최고. 간, 부산에서 간장게장은 여기. 강맹우 간장게장.
거의 뭐 홍보대사가 되셨어, 오늘.
내 돈 내산.
<laughs> 내 돈 내서. 완전 클리어했어요. 클리어, 클리어. 다 클리어.
내 돈 내산이야.
현수이가 너무 맛있었대요. 지금 하루 종일 지금, 지금 게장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게 이 느낌이 원래 게장이 잘 못하는 집은 여러분도 아실 수 있는데 그 간장 맛이 너무 세. 그러니까 짜. 그리고 게살의 그런 그 딱 퐁실퐁실함도 없어. 근데 여기는 알도 잘 배 있고 살도 실하고 그냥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내가 어 내가 먹어 내가 먹어본 부산에서 제일 맛있어.
이때까지 먹어본 중에 제일 맛있어? 부산에서는?
뭐 여튼 여기까지.
이제 그만하세요. 어우, 말 많아. 어우, 말 많아. 아무튼 진짜 맛있었대요, 여러분. 근데 진짜 맛있긴 했거든요.
아,
진짜 맛있었고 다음에 또 올 것 같아요, 여기는. 그죠?
나중에 꾸미 태어나도 꼭 한번 먹일 거야. 꾸미한테. 꾸미한테 처음 간장게장을 먹을 때 여기서 먹일 거야.
그 언제가 되는 거야? 십 년 뒤가 되는 거야? 아무튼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지금은 송정에 가서 추러스를 먹을 겁니다. 추러스에 아이스크림 먹을 거거든요. 추플러스에 왔습니다. 행복해요. 추러스 먹을 생각에 행복합니다. 뭐라고?
사람들 다, 다 본다. 지영이 다 쳐다봐요. 배때기 까들.
아, 근데 진짜 임신한 사람 처음 보나 봐. 사람들이 왜 이렇게 배를 쳐다보는 거야? 부끄럽게 내 배. 그치?
아니야, 그, 그런 말도 있었어. 그 많은 사람들이 배를 쳐다보면은 그 애기가 축복을 받는다 했어.
진짜.
You can swim at Songjeong Beach now, but please be careful and don't go too far into the deep water.
네.
우와, 낭만이다.
아, 낭만 추러스, 추추 추러스. 아, 추러스 한 입 주세요. 두 입 말고 한 입.
진짜 맛있어.
음, 어, 맛있다.
뭐야?
방금 만들어서 맛있다. 어때? 음, 음. 와,
굉장한 맛인데?
어, 맛있다.
어! 오빠.
안 먹었어, 어쩔 뻔. 나?
응, 운동 봐라.
그 정도야?
와,
음, 맛있긴 하다 진짜로.
너무 통통한데 안에가 막 쫀득해.
음, 딱, 어, 맞아.
떡 같아. 나 이 떡 좋아하는 거 알지? 나 떡순인 거 알지? 나 여기 완전 단골 될 거야, 진짜.
맛있다.
와, 어떻게 이런 말을 했지? 오빠, 진짜 안 먹었으면 어쩔 뻔했어?
맛있다. 하나 더 먹어, 하나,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너무 달아, 진짜.
초코로 하나 더 먹어.
진짜 인생 추러스예요. 와.
거의 뭐 흡입 아닙니까?
와. 미쳤어요, 진짜. 인생 추러스. 와, 여기 맛집이에요. 추플러스? 처음 와보는데 진짜 사랑해! 오빠랑 소화시킬 겸 여기 바닷가 좀 걷다가 집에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십오 주 육 일차입니다. 지금은 오빠랑 데이트를 갑니다. 일단 점심을 저희가 아직 안 먹어서 점심을 먹으러 동면식 밀면에 갈 거고요. 근데 오빠가 무슨 이벤트를 준비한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이 꾸미를 만나기까지 디 백 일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빠가 뭔가, 뭔가를 주문했나 봐요. 뭔가를 찾으러 가자고 했거든요. 무엇을 준비하신 거죠? 빙주님?
아, 케이크 조그만 거 준비해. 큰일 났네요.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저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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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큰일 났네요 이거.
어머, 어떻게 해요 이거?
네.
케이크 조그만 거 준비했어요. 별거 아니에요.
그리고 저는 몰랐는데 이번 주에 임산부의 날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랑 해가지고 겸사겸사 뭔가를 준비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laughs> 부끄러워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모든 사람 다 아는 건데.
다른 사람들 안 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디데이 마이너스 꾸미
꿈이 태어나기까지 딱 백 일 남았습니다, 여러분.
백 일 남았고요. 우리는 꾸미가 건강하고
건강하게만 태어나길 바랍니다.
건강하게만 태어나길 바랍니다.
<laughs> 네.
하지만 또 차은우 쌤처럼 또 잘생기면 얼마나 좋을까요?
네, 저보고 맨날 타운을 보라고 하거든요.
또 요새 또 로운님이 그렇게 잘생기셨더라고요.
너무 잘생겼.
로운 닮아라! 하여튼
아무튼 빙준이가 이렇게 케이크도 주문하고.
짜잔. 조금만 더 고생하자. 고마워, 사랑해. 네, 공주님.
음, 감사합니다.
빠빠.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너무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백 일 남았습니다 이제. 진짜 빠르다 그지? 육 개월 동안 지영이가 진짜 혼자 키우느라 정말 고생 많았어요.
빨라요.
제가 곁에서 많이 있어주고 싶었는데 있어주질 못해서 미안도 한데, 그만큼 또 씩씩하게 또 지영이 혼자 우리 꾸미를 또 잘 보담아줬고, 저는 이제 영상통화로 이제 맨날 꾸미랑 얘기하고 했는데, 어찌됐든 우리 꾸미가 <clears throat> 백 일 있다가 목이 좀 메이네.
목이 메이세요?
백 일 있다가 또 건강한 모습으로 보여줄 수 있으면 정말 좋겠고, 어, 어떻게 생긴지는 뭐 중요하지 않아요. 건강하게만 태어났으면 좋겠고,
점점 로운 닮아라. <laughs> 차은우 닮아라며.
로우님 닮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뭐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아, 우리, 우리 둘 닮겠지 뭐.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유전자를 바꿀 수가 없잖아. 장효준 나오겠지.
황지영 나오겠지.
음, 그렇겠지. 콩 심으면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난다는데 뭐 어떡해. 첫째 아들은 엄마를 많이 닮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영이를 닮은 아들이면 너무 이쁘죠. 너무 잘생겼을 것 같은데?
그러면 좋겠다.
음, 나 안 닮았으면 좋겠어.
근데 또 그 골격 같은 거 오빠 닮아야 돼.
음. 골격 같은 건 날 닮았고, 이제 좀 골격이 좀 커서 저 같은 체격이, 자랑이 아니라 골격이 크다고.
아, 자랑 자랑. 어우, 자랑 자랑. 어우.
여튼
아무튼 이렇게 백 일 파티 고마워요.
사랑합니다.
고마워요. 생명 제가 잘 지켜볼게요. 남은 기간 동안.
이제 삼 개월 남았어요. 진짜 삼 개월 남았어요.
삼 개월 동안 그 꾸미를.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이제 삼 개월 남았다는 게 지금 좀 믿기지가 않네요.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
진짜 임밍아웃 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그러니까 벌써 육 개월이 지났다니.
오빠 막 지지 짜던 <laughs> 지지 짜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그러니까.
아무튼 이렇게 백 일 파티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이때까지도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 남은 백 일 동안 그리고 앞으로 우리 꾸미가 태어나고 나서도 잘 커가는 모습 많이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꾸미도 사랑하고 오빠도 사랑해. Thank you.
Thank you.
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는데요, 여러분. 거기가 숙성회 전문점인데 제가 저번부터 오빠랑 막 가고 싶다고 했었던 곳이거든요.
진짜 배달의 민족 평점 오 점 영 실화야?
맞아, 맞아.
사시미 전문점 길에 왔습니다. 과연 지영이의 픽이 맛있을까요? 와, 이거 안키모랑 광어? 이건 문어숙회. 맛있어? 에? 그 정도라고? 양키모. 하, 여러분 양키모 아구의 그 간.
음, 푸아그라. 진짜 푸아그라 같아. 음, 도다도요. 근데 칼집 내신 거? 와,
진짜 맛있어. 방어 진짜 맛있어.
음, 맛있다.
진짜 맛있네. 어때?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지?
걸. 음. 음.
진짜 맛있다. 여기 근데 술 안 먹으면 진짜 유죄다, 그치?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제로 콜라.
골라 먹겠습니다. 짠! 아까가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퀄리티가 거의 오마카세급인데.
옛날 가게에서 거기서 꼬꾸라졌습니다.
이거 오마카세 사시미 같은 퀄리티 아니야, 이 정도면?
그래도 너무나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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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고 해서
눈 돌아갔어요 지금.
진짜 맛있어.
막 그런 사람은 아닌데 한 해 한 해 그래도 성장하니까
청가.
와.
천만다행이지. 수상 봐라. 내가 막 내가 막 수상 보고 하겠지.
음.
아유, 이왕 할 거 어차피 그거 해도
감사합니다. 지금 이것도 나왔거든요. 요거 롤이랑 초밥 또 나왔습니다.
없다니까. 내가 사람들이 나는 항상 식당을 여러 개 하니까 그 다음에 그
맛있을 것 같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음.
꿀꿀이 감자탕 옆에 보면 코다리집 있거든.
어때?
그 집이 바뀌기 전에 김치 죽풍령 김치집 그 집이 십오 년 했는데 대주님이 목사 다른 게 아니고
<laughs> 맛있나 봐. 왜?
나 안 할 테니까 먹어.
넣어서 얘기를 뭐 따로 들은 거야.
확 넣어봐.
꽉 차네요.
회가 꽉 차지. 내가 그걸 말하고 싶은 거야.
김치 무조건 아니 원체 주엽이가 성격 자체가 게으른 성격은 아니거든.
어, 맛있다.
그건 잘못된 거지. 커플들이 싸우다가 차에서 싸우다 헤어져서 내리고 나서 문을 세게 풀 수가 갔잖아. 전동 트럭을 그렇게 다들 세기가 그렇게
와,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 식폭행이야 이거?
행복하잖아.
행복하지?
적셔.
도미?
어, 도미네. 도미야. 있었던.
마지막이에요?
내가 조림이라고 싫어하는 거 알지? 아, 맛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오뎅탕으로.
나는 뭐 까가 모래 묻어간 이 차에 탈 때 안 나온다 얘는. 얘는 적어도 내만큼 병은 아닌데 내만큼 깔끔해야 돼.
어떡해. 맛없는 게 없어요. 여기 와서 먹는 게 잘했네.
그렇지. 내 말 잘했지?